예, 반갑습니다. 특허법인 다옴의 박세일 변리사입니다. 엘케이 구십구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예전에 그 상온 초전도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개발했다 이러면서 좀 이슈가 한번 됐었어요. 그거 관련인데 그 특허가 최근에 등록이 되었다라는 소식이 있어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이건 퀀텀에너지연구소 그 출원인이고요. 어, 이제 뭐 특허 등록됐다 이러면서 이제 공지가 떴습니다. 상온 초전도체 독점 하나 관련해서요, 제가 오늘 좀 영상을 변리사로서 좀 준비를 해봤고, 아마 이 물질 좀 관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도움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네 가지인데, 자, 쉽게 갈게요. 상온 초전도체가 뭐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 요거 관련해서 굉장히 짧게 설명드리고, 이 특허가 우리 생활에 결국에 미치는 영향이 뭐냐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요. 해외 쪽의 독점은 어떻게 되는가 라는 거고요. 엘케이 구십구 관련 주식 사도 되나요? 이런 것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상온 초전도체가 뭐냐면요, 이게 꿈의 기술입니다. 어, 모든 전자기기의 효율을 극대화한다고 보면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저항이, 전기저항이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물질은 다 저항이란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으로 치면요, 여기에 우리가 물, 물이 들어갈 때도 이 표면의 점성이라든지 뭔가 약간 돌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저항입니다. 모든 물질은 다 저항이 있어요. 마찰력이 있고, 전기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있는데, 초전도체 상태가 되면은 저항이 영이 돼요. 거의 영이 되거나 영이 돼요. 이러면은 전자가 계속 돕니다. 이론상 무한히 돌아요. 그러다 보면 자기장이 발생되고 자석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공짜는 아니고 지금은 온도를 어마어마하게 냉각을 시켰을 때 이 현상이 일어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모든 물질이 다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 어떤 특정 물질이 있는데 온도를 계속 이렇게 낮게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 게 일반적이었고요. 이게 저온이라고 했고요. 저온 초전도체라고 했고, 고온 초전도체라는 게 있어요. 요것도 지금 개발 연구인데, 고온이라고 해봤자 얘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고온이라는 거지 진짜 우리가 말하는 고온은 아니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가 왜 유명했냐면 이거는 진짜 상온에다가 심지어 고온까지도 갔어요. 백이십칠 도까지 해도 어, 된다 라는 식으로 하면서 어, 연구 발표도 하고요. 뭐 이렇게 사진도 보여줬는데 여기 끝에 근데 붙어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슈가 됐었죠. 예, 그래가지고 다른 데 뭐 다른 나라도 이렇게 실험을 하고 했는데, 아, 이거 아니었다, 뭐, 뭐 부도체였다, 뭐 이러면서 왈가왈부 해가지고 좀 한때 이슈가 죽었죠. 네, 그래서 이게 어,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요, 바로 상온입니다. 냉각을 시키지 않아도 이 상태가 된다? 대박인 거죠. 예.
이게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특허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를 볼게요. 이 특허를 받았다, 이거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요. 특허를 받았다 그러면요, 기술력이 있다고 착각을 하세요. 아닙니다. 특허는 기술력이 있어서 특허를 부여한 게 아니고요. 기술이 있다 정도까지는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기술이 정말 우수하냐 대단하냐는 별개입니다. 뭐 상, 뭐 시장에서 먹히냐 이런 걸 보는 게 아니고, 특허 심사할 땐요, 어, 문서에 있는 거, 그리고 그 문서에 있는 것들을 좀 어찌 보면 약간의 사고 실험을 하면서 어, 이게 이 정도는 의미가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특허가 심사되고 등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술이 그래도 어, 틀은 갖춰져 있다라는 것 정도까지는 우리가 이, 어, 말할 수 있지만, 정말 이게 와 대단한 기술력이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예. 그래가지고 특허 요거 이제 받긴 했는데 지금 연구 상용화까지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상용화가 된다면요, 가정을 했을 때 이제 전력 손-, 손실이 거의 영에 가깝고요. 그러면 전기 요금이 이제 인하될 수가 있습니다. 전력, 어, 어디 보니까는 뭐 신문기사 보니까는 뭐 전력 소모가 거의 뭐 한 십분의 일까지도 떨어지고요. 그러면은 뭐 전력 양, 송신하는 양도 다섯 배가 늘고 하면서 엄청나게 이제 전기를 팍팍 전송하는 거에 부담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전자기에 갖고 있는 필수적인 거, 발열, 발열이 굉장히 사라집니다. 이러면은 성능을 제한이 안 걸리고 굉장히 극대화로 올릴 수가 있어요. 배터리 용량도 어마어마할 거고요. 어, 특히 뭐 엠알아이 같은 의료기기라든지 이렇게 정말 이제 크게 만들어야 되는 거, 그리고 전기를 많이 써야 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의료기기 자체도 굉장히 소형화되고요. 가격도 내려갑니다. 우리가 쓰는 물건들의 대부분의 전자제품은 다 확 업그레이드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특허가 해외에서도 독점이 되는가라고 했을 때, 자, 여기, 어, 상식 하나 알고 갈게요. 속지주의라는 게 있어요. 특허를 보유한 국가에만 특허권이 인정이 되는 건데요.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보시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출원했던 거를 기초로 해가지고 이렇게 출원 나가고 또 출원, 분할 출원 나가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 얘가 중요해요. 얘로부터 일 년 내에 해외로 출원을 했어야 되고요. 아니면 국제 출원이라도 뭔가 나가서 좀 걸어놨어야 되는데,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해외로 나간, 어, 패밀리라고 하거든요. 같이 연결된 패밀리 이력이 아무것도 발견되지가 않아요. 한마디로 한국에서만 출원했고 한국에서만, 어, 지금 여기, 여기 이십오 년 유월 십일에 어, 정확히 말하면 지금 등록 결정 상태입니다. 이제 특허청에 돈을 납부하면 그때부터 특허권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요. 지금은 등록 결정이 된 상태다. 굉장히 임박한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에서만 권리가 발생된다 라는 겁니다.
LK-99 관련 주식 사도 되나요? 라고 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LK-99 관련 주들이 크게 이제 네 개가 있습니다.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는 LK-99 연구를 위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있죠? 이쪽에 진짜 지분 투자를 한대고요. 어, 씨씨에스나 고려제강, 파워로직스, 여기는 초전도체를 어, 한다, 연구한다 라면서 같이 어, 연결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이일 등록 결정이 났던 시기에 굉장히 급등하기는 했는데요. 다들 뭔가 급등하긴 했는데 그 다음에는 좀 이제 푹 식어서 좀, 어, 떨어지고는 있습니다. 사실 뭐 그래가지고 이거는 정말 전적으로 어, 제가 볼 때는 정말 테마주다. 테마, 테마고요. 이슈화되는 어, 그런 쪽의 주식이니깐요. 음, 제가 볼 때는요, 어, 이걸로 인해서 어, 이, 이번에 지금 LK-99 관련된 특허 이슈는 제가 보기에 지나갔어요. 요거는 지나갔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퀀텀이나 신성 델타테크에서 관련된 뭔가 특허를 냈다라고 할 때 한번 그때 또 이제 이슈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슈로 인해서 이게 진짜 주식이 뭐 사람들이 갑자기 돈이 몰리는 거지, 진짜 이게 LK-99를 가지고 뭔가 상용화를 했다. 상용화까지는 굉장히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럴 거고요. 어, 그렇게 이슈가 됐을 때 잠깐 뜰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등록된 특허가 아마 나중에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걸 가지고 한 번 더 나갈 수 있지 않겠나 싶어요. 왜냐면 특허라는 게 꼭 이렇게 딱 어, 원천적인 걸 출원했다고 해서 거기서 끝 이게 아니고, 요거를 또 이제 프로토타입 삼아 가지고 업그레이드 한 거를 또 출원하고 또 업그레이드 한 걸 출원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예, 계속 연구 개발과 같이 궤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퀀텀에서도 또 한번 출원이 나가지 않을까, 그때 또 한번 이슈돼서 급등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조심스럽게 추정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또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서 요렇게 좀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아, 이거 나도 연구하고 싶은데 이거 누가 퀀텀에서 특허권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 안 되는 거 아니냐 했을 때, 우리 법은 어, 특허권을 받아도요, 권리를 제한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 있어요. 특허법 구십육 조고요. 어, 학술적인 연구라든지 뭐 시험 연구, 새로운 뭐 의약품 기초 연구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데, 어찌됐건 연구나 시험용으로 할 땐요, 요런 것들은 제한을 걸어둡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연구용으로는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한한 취지는요, 우리 특허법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법 제도, 이 법을 왜 운영하냐, 이런 독점법을 왜 운영하냐 했을 때 산업 발전에 기여한다, 이 목적이거든요. 이 목적이 더 크면 이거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독점권을 누군가에게 줬지만 그것을 이런 케이스에서는 제한을 하는 것이 우리 산업 발전에 더 이득이 된다 라고 한다면은 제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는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도움이 되셨거나 좀 재밌었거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